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연 화장품 강사 박진희입니다. 오늘은 로즈마리 워터와 아스트린을 이용한 모공수축 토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독용 에탄올로 비커를 소독해주세요. 시약 스푼도 소독해주세요. 토너 용기도 소독해주세요. 소독한 비커에 올리브 리퀴드와 에센셜 오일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 에센셜 오일은 라벤더, 제라늄, 사이프러스 준비했습니다. 라벤더는 여드름, 상처, 트러블에 효과적이며 피부 진정, 재생 효과가 있습니다. 제라늄은 피지 분비 조절, 수렴 작용이 있습니다. 사이프러스는 여드름 피부에 효과적이며 수렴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로즈마리 워터를 첨가해 주세요. 로즈마리 워터는 생기를 잃은 피부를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 촉진에 효과적이며 수렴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스트린 에이지 넣어주, 넣어주세요. 아스트린 에이지는 피부 탄력, 피부 정돈, 수렴 작용이 있습니다. 다음은 녹차 추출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녹차 추출물은 피지 생성 및 분비를 조절하여 번들걸, 번들거림 방지, 여드름균 및 각종 미생물에 대한 항균 효과가 탁월합니다. 다음은 히아루론산과 일 점 이 헥산디올을 차례대로 첨가해주세요. 히아루론산은 피부의 수분막을 형성하고 보습 효과가 있습니다. 일 점 이 헥산디올은 보습성, 항균성이 뛰어난 저자극 천연 보존제입니다. 미리 소독한 스킨 용기에 담아주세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모공 수축 토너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만든 아스트린 스킨은 모공을 수축시켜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고 피지 분비를 조절하여 피부를 청결하게 가꾸어 준답니다. 사용기간은 냉장 보관 삼 개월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만들기 어렵지 않으셨나요? 다음 주에는 수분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